누리세요. 지혜로운 전원생활. 어리연과 함께 오늘도 눅눅한 전원생활을 뽀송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전원주택 사시는 분들의 식물 관련 공통 질문이 있죠. 그게 뭘까요?
혹시 이 식물은 노지월동이 되나요?
오늘은 그 질문에 답을 해줄 좋은 식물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그 이름은 새, 잎, 꿩, 애, 비, 름. 다육식물이면서 야생화인 이 녀석은 아주 독특한 능력을 가지고 있답니다. 저렴한 포트묘를 구입하셔도 되는데요. 나중에 크면 삽목을 해줘도 잘 자라니까요. 양지, 음지 모두 가능하고요. 화단은 물론 토분에서도 너무 잘 자라줍니다. 노지월동은 전국 어디서나 가능하답니다. 베란다도 정원에서도 가능하니까요. 이 정도면 선인장을 죽인다는 똥손인 분들도 키우기 쉬울 겁니다.
그럼 이제 꿩의비름이 있는 정원 앞마당으로 가보겠습니다. 먼저 빈티지 토분에 심어져 있는 꿩의비름을 만나봅니다. 영상을 찍고 있는 지금은 시월 말인데도 찬란한 색감을 보여주고 있어요. 현재 토분을 놓은 곳은 벽돌 담벼락인데 햇빛이 많이 드는 곳이랍니다. 여기서 힌트! 바로 꿩의비름은 햇빛을 많이 받아야 이렇게 잎의 색과 꽃의 색이 아름다워진다는 것이죠. 꼭 기억하셔야 해요. 옆에 있는 좀 더 큰 토분의 꿩의비름을 만나보겠습니다. 이 녀석은 토기에 심어져 있는데 역시 너무 고운 색상으로 잘 자라고 있네요. 여기서 힌트! 꿩의 비름은 화분이나 토분의 크기에 따라 그 성장이 조절된다는 것이죠. 이번에는 앞마당 화단으로 가봅니다. 촬영을 하는데 고양이 윌크가 꿀벌을 잡으려고 장난을 치고 있어요. 그런데 앞서 만나본 꿩의 비름과 뭔가 다르죠? 그 차이는 바로 토분과 땅의 차이랍니다. 즉 토분에 심은 녀석들은 그 성장이 억제되면서 크고 있어서 토분 크기에 맞게 성장하고, 땅에 심은 녀석들은 그 성장 속도가 매우 빠르기 때문이죠. 이렇게 화단 끝쪽에 심으면 더 풍성한 꽃밭을 만들 수 있어요. 벽 쪽에 있는 아이들은 한 달 전에 옮겨 심은 꿩의 비름인데 이제 여기서 겨울에는 뿌리만 살아있다가 내년 봄에 다시 잎이 나고 가을까지 꽃을 보여줄 겁니다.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전원주택 정원에도 한번 심어보시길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누리세요. 지혜로운 전원생활.